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브레인트레이너협회 사무국장 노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브레인트레이너협회에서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는 뇌교육 전문 잡지 브레인지의 편집장이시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뇌교육학과 학과장이신 장래혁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바쁘신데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뜻깊은 자리에 초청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이번에 아주 기쁜 소식이 있더라고요. 브레인지가 무려 100호, 네, 이번에 100호를 준비하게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아유, 네, 네.
와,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요 잡지가 지금 그 99호입니다. 네, 이제 요 다음 호, 특별호를 지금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무려 100호 맞습니다.
네. 진짜, 그러니까요.
몇 년 동안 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17년간 <laughs> 이 브레인지 창간 후부터 지금까지 우리 장래혁 편집장님께서 이 브레인지를 계속해서 발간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유, 그동안 노고가 대단하십니다.
네, 네, 네. 네, 아유, 뭐, 2006년 11월, 이때 이제 창간호가 나왔고요.
<laughs> 네, 예, 예, 네,
이것이 이제 한국에서는, 뇌잡지의 재창간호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뇌잡지는 그 이전에 그 발간이 됐고, 이게 이 뇌잡지의 재창간호로 또 새롭게 브레인이란 이름으로 창간이 된 거니까, 전체 역사를 보면 이제 브레인이 17년, 그 이전에 뇌잡지까지 하면 거의 한 20년이 훌쩍 넘어가죠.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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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정말 대단한, 네, 이렇게 이 뇌라는 분야를 가지고 장기간 이 뭔가 소식을 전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는다는 게 정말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예.
뭐 한국에서는 이제 그래도 유일한 뇌잡지이면서도 딱딱한 또 뇌과학 이런 매체가 아니라 이제 두뇌 활용에 대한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 영역하고 그래서 굉장히 맞물려 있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러한 브레인지가 정말 국내에서 명실공히 최고의 뇌 잡지로 자리매김을 하는데, 저희가 이 브레인트레이너 협회에서 요번에 새롭게 시작하는 이 정회원 제도에서 이 정회원들께 1년 이 브레인지의 구독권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아, 제가 보기에 굉장히 그 이렇게 매칭이 너무 잘 되는 이 good news인 것 같은 게 지금 브레인 잡지는 이제 발행 기관이 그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협의 지휘 기관이 한국뇌과학연구원이 발행을 하고 있는데 유일한 뇌잡지인 동시에 한국에서 이제 가장 신뢰성 있고 또 활용 분야까지 갖춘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내고 있기 때문에 국내 모든 공공도서관, 대학 도서관 약 650개라고 알고 있는데요.
<laughs> 예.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음, 네. 음, 음, 어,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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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이제 디지털 잡지로 제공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이제 네이버의 포탈에서는 이게 전문지다 보니까 학술 자료로 분류가 됩니다.
어, 네, 네, 네,
그래서 최근에는 밀리의 서재부터 해서 모바일 다양한 이런 디지털 서비스까지 하고 있어서 뇌에 대한 분야에 종사하는 분야 부분이라면 반드시 사실은 좀 숙지를 해야 될 매체가 아닌가 하는 면에서 한국의 유일한 두뇌 훈련 국가공인 자격자인 브레인 트레이너들에게 이렇게 그 정회원들에게 1년간의 이런 정기 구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혜택이 주어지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박수를, 감사를 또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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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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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저도 참 감사하죠. 그래서 어쨌든 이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께서 이 두뇌 산업 영역에서 활동하실 때 뇌 관련해서 최신 뭐 학술적인 연구 결과라든지 그리고 산업의 동향 같은 데 궁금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브레인지가 갈증을 해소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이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의 활동이 또 더 좀 전문적이 되고 또 이제 최신 트렌드에 맞게끔 이제 시대에 맞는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게 되고 또 더 많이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좋은 콜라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에서 굉장히 좋은 또 이런 제안 겸 또 같은 협업의 관계가 형성이 되어서 사실 이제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의 공식 사실 지정 잡지가 되는 형태인데 이번 이제 같은 협력을 계기로 브레인 잡지에서도 이 브레인 트레이너에 대한 공식적인 세션 또 협회에서 추천하시는 이렇게 우수 강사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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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네, 음, 그쵸, 예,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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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을 이제 매 호마다 게재를 해서 브레인 트레이너의 이제 중요성과 가치를 좀 더 이 독자들에게 온 오프라인에게 알리는 그런 부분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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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런 혜택이 있습니까?
네, 아, 네, 네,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께서 또 요즘 시대에 자신의 그 생각을 또 알리고 자신의 활동을 알리는 그런 계기들이 정말 중요한데 이 브레인지 그리고 브레인 미디어가 아까 말씀 주셨듯이 네이버를 비롯한 각종 포탈에서 검색도 되고 또 다양하게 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갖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이 우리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의 아주 우수한 활동 사례가 소개가 된다면은 정말 이 파급력을 예, 많이 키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예, 예,
사실 다양하게 좀 협회 차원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게, 브레인 잡지는 이제 오프라인 인쇄물로 나오는 것이고요.
네, 네, 예, 예, 예,
격월로 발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인 미디어 이제 공식 잡지 사이트는 상시로 온라인 기사를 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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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보면 어떤 인사이트라는 코너에서 그 칼럼, 연재 필진도 운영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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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지금 구글, 네이버, 다음 카카오, 줌, 거의 국내 모든 포털에 이 기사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협회 측에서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 중에 이제 우수 활동 사례뿐만 아니라 이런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분도 계실 테고, 또 좋은 또 활동에 대한 거점으로 운영하는 사례도 있으실 테고, 그런 것들이 브레인 미디어의 이제 온라인 사이트, 또 브레인 잡지, 이 온오프라인에 다양하게 좀 많이 소개되어서 저희의 지향점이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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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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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시죠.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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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너무 뇌를 똑똑하고 막 뇌 기능만 발달시키고자 하는 방향을 좀 넘어서 그래도 뇌를 좀 가치 있게 쓰고자 하는 방향의 공통 분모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협회에서 많은 분들을 추천 주시고 소개해 주는데 얼마든지 같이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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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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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정말 이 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활용한다는 그 관점, 이것을 브레인 트레이너들이 가지고 있고, 또 여기에 대해서 대중적으로 지금 풀어내고 있는 브레인지이기 때문에 아마 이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 우리 이 BT님들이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뭐 브레인 트레이너 회보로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충분히.
<laughs> 그래서 예, 정말 우리의 잡지다, 또 우리의 소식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브레인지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이 브레인지를 많이 애독하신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더 이제 가까이 여기면서 또 이제 여기에 주인공으로서 브레인 트레이너들이 이렇게 멋지게 수를 놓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번 이제 곧 발행될 브레인 잡지 이제 100호 특별호에 우리 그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 그 전세일 협회장님의 이 굉장히 애독자신데요.
네, 네, 음, 예, 예, 예,
애독자시면서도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장으로서 이 축하 메시지도 포함해서 곧 100호가 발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100호를 기점으로 오늘 이렇게 좀 의미 있는 시간 갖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또 이 100호 너무 기대되고요.
네.
또 준비하시느라고 예, 많이 쓰고 계실 텐데 아주 응원드리고 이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좀 만나고 이렇게 하는 시간들 많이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 이제 잡지 이제 호가 나올 때마다 좀 브레인 트레이너 이제 소개 안에 이제 전문 기사에 대한 좀 컨텐츠를 같이 이렇게 유튜브로 소개하는 시간 같이 가시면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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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야, 앞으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또 브레인지를 통해서 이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가 더 활성화되고, 그리고 국내 두뇌 산업이 더 커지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우리 어떻게 같이 구호를 하고 한번 마칠까요?
네, 그럼요.
브레인 트레이너 화이팅 할까요?
예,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같이 제가 브레인 트레이너 하면 같이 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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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겠습니다.
브레인 트레이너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